펼쳤어요?
저 접어예요.
혹시 요거?
접어, 접어.
그죠? 어?
와, 대박이야, 형.
<laughs>
텐트 펀데?
아, 콩글리시인가?
접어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형 뭐예요?
이렇게. 지금 너무, 너무 뭐라 그러는 거야.
잘게.
나 캠핑 친절하게 알려줘. 됐죠?
오.
자, 안녕하세요. 캠핑의 전설, 캠핑의 전문 마스터 강정구입니다.
캠핑의 신, 캠핑의 척척박사.
저는 캠핑 십 년 차고요. 자, 얼마 전에 저한테 캠핑을 배우고 싶다고 연락을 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형, hi, what's up?
동생, 웬일이야?
형, 나 캠핑 좀 알려줘요.
갑자기? 아, 캠핑 왜?
아니, 요즘 캠핑 입문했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서 아무것도 모르겠어.
음, 뭐 알려줄 수는 있는데 잘 따라올지는 모르겠네. 어?
에이, 형, 나이스잖아. 석, 석전 결석이라고.
어? <laughs> 속전결석 아니고 속전속결.
아, 어, 어, 그거예요. 그거, 그거. 엄청 잘 할 자신 있어요. 그, 불, 불사조, 불사조.
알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았어.
한번 해보면 바로 알아.
그 불사조랑 속전속결은 아무 어쨌든 알았어. 그러면은 날짜 잡아갖고 한번 만나자. 응?
오케이, 형, 고마워요.
오케이 오케이.
연락 줘요.
응.
넹.
자, 그래서 그 친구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오.
후!
왔어요. 아, 오랜만에.
와, 왔어 왔어 맨.
아.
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에서 온 한국살이 십 년차 모델 매튜입니다.
유튜브 채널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Nice to meet you라고 들어가면 카테고리 두 개 나눠져 있어요.
Nice to meet you. 네네.
하나는 요리, 하나는 맛집 소개예요.
네. 오.
아니면 매트쿡 치면은 인스타에 다 나와요.
아, 매튜! 이 복장이 뭐예요, 이거? 어?
에이 형, 저 모델이잖아요.
어.
이런 거는 멋을, 캠핑 멋으로 하잖아요.
어. 어.
저 그런 거 어제 쇼핑하고 왔어요.
아, 쇼핑한 거야.
Yes.
오늘 촬영한다 그래갖고.
Yes, 쇼핑.
어, 캠핑.
쇼핑 for fashion. 캠핑 패션 어때요?
어, 뭐, 나쁘지는 않은데 사실 뭐 캠핑은 패션으로 하는 건 아니고 나처럼 그냥 이렇게 편안한 복장으로 해도 무리가 없다.
잘한 것 같아요? 에이, 그래도 사진 찍고 멋있게 나와야 되니까.
아, 뭐 사실 매튜는 청바지 티만 입어도 사실 멋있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갑자기 캠핑을 하고 싶어졌어요?
어, 왜냐면 요즘 너무 유행하니까요.
음, 음.
주변 친구 보면은 막 캠핑 갈 것 같은 친구 아닌데 갑자기 캠핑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스타그램 딱 올라오지. 갬성 캠핑 쫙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그러니까요. 나도 한번 찍어볼까 해서 어 근데 너무 모르니까 또 친구들이랑 놀러 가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또 내가 약간 전문가처럼 보이고 싶어가지고 아는 척 하고 싶은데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척 하고 싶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배우러 왔어요.
어, 자, 요즘 캠핑은 트렌드가 뭘까요?
트렌드? 음, 멋있는 텐트 치는 거?
어, 멋있는 텐트 치는 거니까 약간 장비빨, 막 랭글러 같은 거 몰고 와서 장비 막 쫙 해갖고 탁탁탁 그런 거?
멋있는 차 타고 가는 거? Yes. 그치? 아니면 캠핑 왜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돈도 너무 많이 들고 막 그런 많은 짐을 실으려면 큰 차도 있어야 되고 이 접근성이 없단 말이죠.
너무 많이 들죠. 맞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요즘에는 간편한 캠핑으로 트렌드가 바뀌었다.
오! 대박.
자, 제가 많은 원터치 텐트를 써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간편했던 스노우라인 텐트로 한번 캠핑을 해볼 생각입니다. 음, 진짜.
궁금하다. 그러면 한 번에 그냥, 그냥 펼치는 거예요?
어, 하나, 둘, 셋, 팍, 탁, 하이! 이렇게 이런 느낌.
아, 진짜요?
어, 대박이라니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스노우라인은 누구나 쉽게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텐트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형, 그러면 뭐부터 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수업은 바로 텐트 피칭입니다. 아, 쉽게 말해서 텐트를 펼치는 거. 들어본 적 있어?
어?
텐트 피칭?
아, 처음 들어봐요.
아, 처음 들어봐요.
아, 진짜 <laughs> 저거라니까.
아, 콩글리시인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자, 이렇게 두 종류의 snowline 제품을 갖고 왔고요. 자, 일단 피칭할 자리를 잡은 다음에 여기다가 탁 놓고, 자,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펼쳐지겠죠? 자, 이제 원터치 텐트를 진짜 원터치가 맞는지 한번 어, 형이 해볼게.
오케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봐요. 자, 셋 준비. 진짜 셋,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탁! 자, 이렇게 된 다음에서 관절만 펴주세요.
어, 대박. 여기? 여기요?
네. 짠.
어, 진짜 되네?
펼쳤어요? 아, 역시 요거, 요거, 어, 됐어.
저 접어예요. 접어, 접어. 오, 대...
짠! 이렇게 됐잖아요.
너무 신기하다.
지금 몇 초 걸렸어? 한 삼 초 걸리지 않았나? 텐트의 특장점을 설명을 해줄게요. 이렇게 펼치면, 자, 공간 봐봐요. 넓죠?
엄청 넓어요.
어.
십 평 같아.
이렇게 해서 한 세 명은 누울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애기들 막 모래놀이 같은 거 할 때 그늘막으로도 사용이 되죠. 자, 그런데 만약에 나는 좀 프라이빗한 공간을 갖고 싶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잡아봐요.
여기?
어, 잡아서 여기 벨크로가 있어요.
오!
이렇게 딱 닫아주면 어, 프라이빗하게 뭐 낮잠을 잘 수도 있고 뭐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할 수 있겠죠.
너무 좋다.
자, 다시 어, 펼쳐볼게요.
대박, 대박. 사고 싶다, 이거.
그렇지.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어, 메쉬로 된 방충망이 삼 면으로 돼 있어요.
오, 오, 여기도 있다.
그러면 이제 어, 통풍이 되니까 좀 더 시원하게 쾌적하게 지낼 수가 있다.
환기시켜야 돼.
그렇죠. 그리고 이제 텐트는 중요한 게 불멍 같은 거 하다 보면 그 불똥이 튀었을 때 불에 강해야 돼. 그러니까 가연성이 아니라 내연성 제품입니다.
그쵸. 안정 중요하죠.
음. 그리고 이제 옆에 요거 요거 있어. 있죠, 거기도 주머니가.
이거요? 뭐예요?
자, 바람이 많이 불면 텐트가 날아가죠.
네.
어, 그러면 보통 이제 팩을 박아주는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팩 박기도 어렵고 뽑기도 어렵단 말이야.
아, 힘들죠.
얘 같은 경우는 자갈을 모아서 넣어도 되고 바닷가에서 모래를 넣어도 된다.
무겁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대박. 대박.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개나 있네요? 여기 뒤에도 있어요. 대박, 대박.
자, 이제 내 텐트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 자, 이제 매튜가, 자, <laughs> 자, 매튜가 준비한 이제 텐트를 어, 한번 해볼 건데, 농담이 아니라 진짜 쉬우니까, 어.
아이디어 좋다. 어, 무서워. 형이 해주면 좋겠어요.
어. 자, 매튜가 한번 해볼까요?
자, 해볼게요.
어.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잘할 수 있어. 일단 자리를 잡고, 그렇죠.
오케이.
오.
오, 여기 뭐 땡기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음.
맞죠? 여기 땡기면 될 것 같은데?
어, 하나, 둘, 셋.
와, 대박이야, 형.
<laughs> 요!
텐트 펀데?
요거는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어. 그러니까 A형 텐트예요.
아, 진짜요?
사실 이 A형 텐트만한 텐트가 없거든요.
음.
음. 그라운드 시트가 따로 이렇게 동봉이 돼 있습니다. 아까 저쪽 제품은 그라운드 시트가 어, 일체형이다.
같이
어, 이 아래에서 내려 올라오는 이 습기라던가 냉기라던가 온기를 좀 잡을 수가 있어서 어.
막아주고.
자, 피칭 끝났어요.
끝이에요, 그러면?
끝. <laughs>
지금 뭐예요? 캠핑 끝났어요?
피칭을 해봤는데, 자, 두 종류의 텐트가 나왔어요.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어요?
어, 사실 얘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얘가 어, 음, 공간도 조금 넓죠?
얘가 좀 더 이쁘고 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넓고, 근데 얘는 보니까 약간 한강 가서 친구들하고 살짝 그늘 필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치킨 먹으면서 한강 라면 먹으면서 어.
맞아요. 맞아요. 딱 먹고 바로 옆에 누워서 바로 낮잠 때리는 거 뭔지 알죠?
낮잠, 아, 그러니까.
얘는 딱 그 한강 그 느낌, 한강 나들이 그 느낌 올, 어울리는 것 같고, 얘는 어 약간 그 우리 동생 옛날에 아기 때 했었던 그 스카우트 같은 거 숲에 들어가서 너무 쉽게 펼치고 안에 들어가서 자도 되고, 이거 방수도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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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생활방수예요.
그러면 비 와도 안 젖으니까 자도 되고 너무 괜찮죠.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사실 원터치 텐트 쳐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공간이 조금 부족한 게 단점이거든요.
근데 얘는 엄, 엄청 넓어요.
개인적으로 이, 이렇게 공간이 많은 어, 원터치 텐트 처음 본 것 같아요.
엄청 넓어. 대박.
자, 이제 피칭 끝났으니까 다음은 뭘 하면 될까요?
다른 장비?
맞아.
의자?
어, 뭐 의자라던가 테이블이라던가 옮겨와서 아파트로 따지면 인테리어 하는 그런 느낌?
테이블? 식기? 인테리어.
이제 한번 해볼까요?
인테리어, yes.
자, 따라오시죠.
인테리어.
캠핑 인테리어!
Let's go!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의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해야 되잖아요.
어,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이 서양인들에 비해서 허리가 좀 긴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 안 좋은 사람 되게 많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캠핑을 왔는데 허리가 불편한 의자에 앉아서 캠핑을 한다?
음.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자, 그래서 허리에 아주 편한 스노우라인 의자를 갖고 왔고요. 어, 색깔이 두 개인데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조카키.
카키. 오케이. 벨크로를 뜯어서 그냥 꺼내면 됩니다. 자, 꺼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여기서 탁! 그리고 원하는 데 놓으면은 네, 끝.
이것도 원터치네?
자, 앉아봐요. 어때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거의 소파급 아니에요?
어, 편해. 이제 여기 앉아서 끝까지 해요, 그러면.
의자는 내가 편해야 되고 펴고 접기가 편해야 되고. 무거웠어요. 어때요? 한번 들어봐봐. 이거 진짜 얼마나 가볍냐면 이렇게 이렇게.
엄, 어, 엄청 가볍다.
어, 어.
대박.
근데 보통 가벼우면 하중을 못 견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둘이 앉아볼까?
좀, 으아!
자, 둘이. 자, <laughs> 어때 어때? 안정성 있죠?
어, 진짜 완전.
오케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너무 좋다.
자, 어, 그러니까. 자, 이제 의자가 설치됐으니까 테이블도 한번 깔아볼까요?
어, 좋아요.
딱 열어서 자, 펼칠 건데 여기서 요대로 짠! 기둥이 어, 완성이 됐어요. 상판은 김밥처럼 똘똘 말아놨습니다. 쭉쭉쭉쭉 펼쳐서 어, 마지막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덜덜덜덜덜덜. 아, 여기요?
버튼에다가 어, 요 끼우개를 탁 끼우면 결착이 됩니다.
딱, 어, 진짜 간편하다.
딱! 어, 어때요?
근데 엄청 가볍다.
그러니까. 자, 요거는 이제 옆에다 사이드에다 끼워주면 되는데, 자, 받으시고 여기 끼우개 두 개 있죠? 네, 거기 맞춰서 그냥 위에서 아래로 어, 슬라이딩으로 탁 껴주면 됐죠?
아, 여기요? 오.
이제 매튜 중요한 게 있어. 캠퍼들은 비가 내리는 우중 캠핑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어, 딱이네?
어, 근데 매튜가 생애 첫 캠핑을 할 때, 오!
와우.
이렇게 감성 있는 우중 캠핑이 시작됐다는 거죠.
오, 근데 감성 있어요, 진짜.
어, 하늘도 매튜를 축복하고 있다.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하중을 견디는 힘이 중요하다. 지금 멀리 있는 뭐 반찬 집으려고 할 때 이렇게 짚고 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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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하중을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돼? 여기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
무너지지.
확 넘어가잖아.
그렇지.
얘는 견딜 수가 있다. 사십 킬로그램까지. 아까 매튜가 얘기했던 이 옆에 걸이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행주를 걸 수도 있고 캠핑용 식기들은 걸쇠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행주인가? 행주거리인가? 아, 맞네, 맞네.
어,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 어, 맞아요.
말릴 수도 있고. 너무 좋죠. 넓어요, 진짜.
음, 진짜 넓어.
생각보다 넓어요.
여기서 축구해도 될 것 같은데 좀 이따 축구 한 판?
그거, 타쿠.
탁구. <laughs> 자, 그리고 보면 여기 뒤에 다양한 조명기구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단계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야.
오, 좋다. 중요해요, 진짜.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눈 부시니까. 밤, 밤 되면 부시, 눈 부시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진짜 깜깜할 때는 사실 일 단계만 해도 되거든요.
맞아요.
또 중요한 게 이게 건전지식이냐 충전식이냐 이게 중요한데, 이쪽에 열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유에스비 C 타입 세 시간만 충전해도 열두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중요하죠. 어? 오, 대박. 그러면 어쨌든 열두 시간 동안 계속 껴져 있지 않잖아요. 한 시간, 두 시간, 한 시간, 두 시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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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일, 어, 삼 일 이상은 쓸 수 있다.
그러면 한 번 충전하면 이틀, 어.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빼가지고 만약 화장실 갈 때, 자, 지금 여기 램프죠? 요렇게 하면.
오, 플래시.
후레쉬로, 어, 후레쉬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점멸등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언제 사용해요?
점멸등 같은 경우에는 위급 상황이라던가 뭐 자녀가 어린데 화장실 갔다 온대.
음, 음.
그러면은 우리 텐트를 밤에 잘 찾기가 어렵잖아요. 아빠가 깜빡깜빡 해놓을 테니까 찾아와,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네, 진짜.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캠핑 아니더라도 그냥 집에서 인테리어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귀엽네?
자, 이제 이렇게, 오!
쏟아줘.
장난 아니다. 어때요? 우중 캠핑.
너무 좋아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건 정말 어,
너무 더웠는데 비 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근데 너무 배고프다. 형 밥 먹고 왔어요?
아우, 먹긴 먹었는데 원래 이게 피칭하고 나면 땀을 좀 흘리니까 배가 고픈 법이거든.
아, 뭐 좀 먹을까요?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먹을까?
생각해보니까 형이 이렇게 캠핑하는 거 나한테 가르쳐주고 제가 형한테 조금 뭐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서 제가 또 요리 콘텐츠 푸드 인플루언서잖아요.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제가 쿠킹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좀 서포트를 할게.
형이 그러면 대파랑 홍고추 이런 거 썰어주세요.
음. 음. 어. 오케이.
대파 한 대.
넵.
야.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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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가락 조심하고. 네.
이렇게.
아, 형 뭐예요?
뭐가?
너무 크잖아.
그럼 어떻게 하지?
적게, 작게, 작게, 작게.
지금 너무, 너무 뭐라 그러는 거야.
잘게.
난 캠핑 친절하게 가르쳐줬는데 너무하네. 어? 아, 이게 밀키트만 써봐가지고. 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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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오케이 오케이. 블렌딩 잘 되게. 어. 요리는 블렌딩이에요. 빨리빨리 해야지 형. 밥 먹으려면. 알았어. 아, 배고프다니까.
전문 캠퍼지만 요리 접어구만.
<laughs> 야, 근데 너 너무 핀잔 주는 거 아니야? 나 아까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에이, 그냥 장난이지 형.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장남 아니고, 나 둘째야.
내가 진짜겠어.
장남 아니고.
아재 개그. 바퀴로 내서 그렇게 하면 라면 먹을 때 맛있어.
음, 파기름으로 라면을 끓인다. 어.
안 해봤어요?
나 쌈박한데?
오케이, 이 정도 됐어요.
됐어? 그럼 이제 라면을 끓이는데 요 버너를 쓰면은 얘랑 얘랑 딱 세트로 하면 이 분이면 끓거든요.
오! 진짜요?
음.
대박!
디자인도 예쁘지만 빨리 익힐 수 있다.
과연
진짜 이 분인지 한번 해보자고요.
해보시죠. 안정 있다 이거.
안정적이야? 어. 벌써부터 약간 끓이려고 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빨리 물 넣어서 파 넣고.
어.
형 그거 라면 뜯어봐요.
어, 뜯었어, 뜯었어. 투하.
시, 이거 신, 신 아니야?
신, 매울신.
매운, 매운 매운 God, spicy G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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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의 신. 캠핑의 신. 라면의 신.
신
농심. 라면. 광고 아닙니다. <laughs> 아, 피피엘 좀 주세요.
들어왔으면 좋겠어.
네. 아, 그러니까. 까치가 막 우는데? 반가운 손님이 올 때마다 이게 까치가 우는 거거든.
그 뭐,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반가운 손님이 오면 까치가 운다. 길조야, 그래서. 그러니까 매튜가 이 캠핑장에 오니까 까치가 막 울잖아.
아, 와, 근데 바람 그렇게 세게 부는데도 스토브가 안 꺼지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어떤 바람이 불어도 영향을 받지 않게끔 설계가 된 그런 스토브야.
대박. 근데 진짜 빨리 끓는다.
어, 대박이야.
일 분 만에 끓은 거야.
내가 알기로 또 라면은 좀 고열로 끓이면 더 맛있지 않나?
맞아요. 맞지? 그래서 수프 먼저 넣고 수프 넣으면 더, 더 높은 온도에서 끓잖아.
응. 끓는 데 올라가지.
오, yes. 캠핑은 is 라면.
어, 맞아. 근데 라면은 진짜 캠핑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렇게 야외에서 먹으면 맛은 두 배 더 올라가잖아요.
두 배 아니고 세 배?
세 배?
어.
한번 먹어볼게요.
시식을 해볼까요? 아.
Yes. 이 김치 올려서.
김치랑. 음! 나 진짜 인생 라면이다.
음!
와, 미쳤네.
국물 한번 먹어봐야 돼요.
아, 매튜 라면 좀 내야겠는데?
음, 맛있네. 와, 대박. 이 파기름이 장난이 아니네.
형, 근데 그렇게 둘이 왔는데 라면만 먹고, 먹고 가면은 좀 심심하지, 심심한 것 같지 않아요?
조금 아쉽지.
Let me show you Korean rice wine.
와, 진짜 이거 대박이야.
형,
와, 캠핑을 할 줄 아네.
맛있겠다. 자, 한 잔 받아주십시오. 백년.
어, 잠깐만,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나라는 받으시오 이렇게 해야 돼. 그럼 내가 따르시오 이렇게 해야 돼.
그거, 그거.
한국에 오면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자, 알았지?
아, 언제 그러게 해요?
받으시오 그렇게 해야 돼. 자, 자,
받으시오.
따르시오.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번엔 내가 어,
처음 해봤어요. 제가 한국 온 지 십이 년 되는 처음 해봐요.
자, 이제 내가 원조를 보여줄게. 받으시오.
와, 근데 디자인 너무 이쁘다, 이거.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이게 봐봐. 되게 가볍고 견고하고 그리고 감성 있지 않아?
응. 응. 너무 감성 있지.
아, 아, 뭐야? 원샷?
원샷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 다 됐네. 와.
에이, 원샷이지.
이게 나는 좀 끊어 마실게. 나는 술이 좀 약해가지고.
아, 저도 알스.
알았어?
I'm 알스.
음. 폴란드엔 짜는 뭐라 그래?
Sto lat.
Sto lat?
Sto lat.
오케이.
Sto는 백, lat, 년.
어. 오케이, 오케이.
백 년 살자.
아, sto lat. 오케이, 갈게. 하나, 둘, 셋.
Sto lat!
썰랏! 어, 좋아요.
와, 나 원샷.
아. 그러니까. 아, 백 년 살 것 같아. 잠깐만, 앞으로, 앞으로 백 년 살면서 캠핑을 몇 번이나 더 갈 수 있을까?
백 년 살아야지. 그러게. 형, 그 최근에 그 유행하는 거 할머니들 앉아서 그 술 이렇게 한 잔씩 때리는 거 봤어요?
어. 못 봤는데? 아, 그럼 이게 있어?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십구 년 살까지 팔십팔 년생처럼 살다가 죽는 거 일, 이, 삼, 사 세는 듯이 빨리 죽고 아프지 말고 죽자.
어. 어.
어때요?
아, 좋은데?
저도 약간 내 아재 같죠. 이제 형, 할아버지, 이제 형, 형이랑 하루 종일 놀았으니까 나도 약간 좀 배인 것 같아.
할아, 할아버지 같은데? 할배요. <laughs> 할배 같은데? 그러니까, 올맞어, 올맞어.
옮았어.
자, 매튜. 어, 지금은 비가 그쳤지만 인생 첫 캠핑, 또 우중 캠핑이었는데, 자, 스노우라인과 함께하는 이 우중 캠핑 어땠습니까?
응. 저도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 약간 살짝 해봤는데도 프로된 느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다음에 snowline 장비 활용해서 따로 제가 혼자 캠핑 해보려고요.
아니, 나랑 같이 안 하고 혼자?
어, 인증샷 찍어서 형한테 보내드릴게요.
아, 아 같이 갈라, 난 바다 갈라 그랬었는데.
바다요?
어.
어? 나 바다 엄청 좋아하는데?
음.
그럼 같이 가요.
어, 진짜?
그러면 얘 데리고 가요.
어, 얘?
예.
그러니까 얘 오래 숨어 있어갖고.
옆에 모래주머니 있어가지고 딱 활용하기 좋겠다.
맞네. 내가 원하던 바당!
Let's go!
<laughs>
형, 근데 요리해보니까 여기 조리도구 너무 좋아서 나 가져갈게.
아, 안 돼, 안 돼. 내가 아껴.
하나 줘요.
그럼 한 개만 갖고 가, 한 개.
한 개, 한 세트.
아니, 한 개.
형 어차피 요리 안 하잖아요.
가져가세요.
네, 알겠습니다.